진성 스나충인지는 모르겠는데.
진성순아. 어?
수다님 이거, 쟤 내려왔다.
누웠다.
한 명, 한 명 엎드리고, 한 명도 엎드리고.
야, 이거 옥상 두 명이다. 옥상 눕히면 가망 있다.
어.
오!
와, 씨.
와!
야, 최소 하나 눕히고 들어가야 돼.
2층에 하나 있다.
2층 하나. 3쪽.
삼뚝 해버렸다. 원
들어.
일단 볼게요.
뜨면
와!
얘는 들어가자.
기절이다. 다 나와야 돼.
와!
아니, 아직 최종문 안 떴어.
여기요.
일단, 풀도핑 해야 돼. 어, 수류탄.
수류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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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.
안에 있는 거야?
어, 안에 있어.
어, 나온다, 나온다. 아닌가?
계단 쪽이다, 계단.
오케이, 나온다.
파쿠르 하는 거 조심해.
와.
2층에 있다, 2층. 계단, 계단.
내려온다.
나이스.
나이스.
오씨, 나 쏘아지도 못했어. 나이스.
씨, 뭐야, 디코드를 꼬냐고 쓰네.
수류탄 너무 잘 던진다.